자, 오늘은 4월 10일 아침 8시 5분 정도 됐습니다. 현재 몸 상태는 이렇습니다. 자, 오늘의 건강 주스는 바나나 마 견과류, 우유, 그리고 요 요구르트 한 병을 넣어서 단맛을 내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은 4월 10일 8시 15분. 아침 식사는 매번 같습니다. 보시면은 무겁지 않게, 너무 무겁게 드시면 피곤하니까. 아침에 플레인 요거트, 아까 보여드렸던 바나나 마 건강 주스, 계란 후라이 단백질, 견과류 이렇게 해서 먹고 있습니다. 자, 현재 시간은 오전 11시 43분. 운동 막 마치고 와서 보충제는 먹지 않았어요. 보충제 먹지 않고 바로 이제 식사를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오늘부터 쌀밥의 양을 좀 늘렸습니다. 한 400g 정도가 넘을 것 같고 30% 정도 늘렸어요. 끼니마다. 여기 야채, 그리고 닭가슴살 200g 이렇게 해서 점심 식사, 두 번째 식사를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은 1시 50분. 예, 점심 식사한 지 한 2시간 정도가 지났고요. 2시간이 지난 지금 제가 항상 마시고 있는 단백질 보충제, 우유 300ml에 단백질 보충제 한 스푼, 페이지에 한 스푼 이랑 탄수화물로는 바나나 3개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시간은 6시 31분, 6시 31분이고요. 오늘 먹을 음식은 자, 요렇게 쌀밥, 잡곡밥이죠. 자꾸 쌀밥이래. 그리고 닭가슴살 요거 한 팩?
응, 한 팩.
120g. 그리고 야채 샐러드, 드레싱은 제가 먹는 드레싱은 오리엔탈 드레싱으로 요거예요, 요거. 예, 뭐 별건 아니고 이마트에 파는 겁니다. 피콕. 예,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. 그리고
닭가슴살,
닭가슴살, 새송이, 그리고 뭐 밑에는 뭐죠?
응,
양파?
양파,
아, 양파. 그렇게 해서 대파.
대파.
예, 그리고 각종 뭐 요 냉이, 그리고 뭐 호박나물, 여기 명이나물 이렇게, 그리고 추가적으로 고구마까지 이렇게 해서 뭐 식사 맛있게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은 10시 14분, 10시 14분입니다. 오늘의 마지막 식사 야식입니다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
자, 저녁과 동일하게 콩밥, 잡곡밥으로 300g, 한 300g에 350g, 그리고 닭가슴살 120g, 그리고 계란 3개와 부추입니다. 녹색으로 보이는 게 부추. 그래서 계란말이 부쳐냈습니다. 자, 오늘의 마지막 식사 맛있게 하겠습니다.